농촌에서는 일할 사람이 없어 농민들의 시름이 갈수록 깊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과일을 수확하거나 작물의 수분을 돕는 농업용 로봇이 개발됐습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일할 수 있고 개별 농가 환경에 최적화될 수 있어 농촌의 어려움을 해소할 대안이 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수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기도 화성시의 한 스마트팜입니다. 재배시설 사이를 지나는 로봇이 잘 익은 딸기를 골라 수확 작업에 나섭니다. 스스로 과일의 숙성도를 판단해 수확하기 적절한 과일을 골라내는 겁니다. 이 로봇은 최근 개발된 농업용 로봇으로 딸기나 토마토 등 과일 수확이나 작물의 수분을 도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인공지능 비전 기술을 이용을 해서 과실의 숙성도를 파악을 해서 이제 익은 과실들만 선택적으로 수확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하는 수분은 벌의 그런 작동 원리를 모사를 해가지고 수분을 할 수 있는 월, 그 메커니즘을 개발하였습니다.
로봇의 팔만 바꿔주면 수확을 하다가 수분 작업을 하는 등 필요한 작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작업 속도는 사람에 비해 약간 느리지만 이십사 시간 가까이 일할 수 있어 하루 생산량은 더 높습니다.
지금 로봇 한 대가 하루에 약 스무 시간 정도 일을 할 수가 있는데요. 스무 시간 정도 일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사람 일 점 오 명에서 두 명 정도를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 수확량은 백 킬로그램 이상 정도 되게 됩니다.
또 정밀한 관찰로 병해충 관리나 작물의 생리장애 증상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로봇 시스템을 농가나 작물 품목에 맞춤 설정해 개별 환경에 최적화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과일 수확이나 수분 작업은 고령자가 대다수인 농업 현장에서 특히 어려움을 겪는 작업인데 이 같은 농업용 로봇이 현장에 투입되면 농가의 어려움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거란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 딸기 따는데 제일 어려움이 많죠. 그 허리를 구부리고 이제 무릎을 차체 많이 움직이니까 그게 제일 힘들죠. 꽃수금도 허리를 구부리고 무릎을 숙이기 때문에 좀 안 좋습니다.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은 농업용 로봇 개발을 위해 관련 기업 투자와 지원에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농업 분야에 있어서 뭐 노동력 감소라든지 뭐 생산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로봇 기술의 농업용 로봇의 상용화를 위해서 투자 연계라든지 판로 개척이라든지 그리고 그 외에도 기술 컨설팅이나 아니면 시제품 현장 실증 같은 그런 다양한 지원을 통해서 조금 스타트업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범 운영 중인 농업용 로봇은 올해 하반기부터 상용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에스 김수아입니다.